태친.
안녕하세요, 태친입니다. 요즘 태블릿 케이스는 대부분 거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세로 거치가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요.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에르고미 아레스 메가입니다. 일반 스탠드형 거치대를 태블릿에 부착해서 휴대성을 높인 제품입니다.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이건 에르고미 메탈 플레이트입니다. 아이패드, 갤럭시탭 등 태블릿 뒷면에 부착하는 제품입니다. 이게 3mm 두께의 에르고미 아레스 메가 거치대입니다. 이렇게 접어서 거치하는 방식입니다. 자력은 엄청나네요. 부착하면 안정적으로 거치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부착해서 높이 조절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에르고미 메탈 플레이트 무게는 61g입니다. 에르고미 아레스 메가 무게는 87g입니다. 두 개를 다 가지고 다니면 149g입니다. 에르고미 메탈 플레이트는 자성이 없습니다. 에르고미 아레스 메가 거치대입니다. 26개의 자석이 내장되어 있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30개로 보이는데요. 아무튼 자성이 강한 이유가 있었네요. 아이패드 9세대 뒷면에 부착을 해볼게요. 접착 스티커에 있는 보호필름을 제거하고 부착하면 됩니다. 재활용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나중에 케이스 구입하면 그 위에 다시 부착해도 되고요. 태블릿 바꿔도 에르고미 메탈 플레이트만 재활용하면 됩니다. 위치를 잘 못 잡으면 손잡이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그냥 대충 붙이려니까 위치를 정확하게 맞추기 힘드네요. 자를 이용해서 위치는 맞춰줄게요. 네, 이렇게 부착해 줬습니다. 접착면이 밀착될 수 있도록 최소 1시간 뒤에 사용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부착력이 상당히 강해서 부착력이 약해서 떨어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에어 제품은 좀 더 비싸니까 케이스 위에 부착해 줬습니다. 태블릿에 직접 부착하면 부착력이 저하되거나 손상될 수 있으니까 태블릿 케이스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품별 부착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8인치 제품에도 부착이 가능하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참고 바랍니다. 아이패드 9세대 키보드는 커버만 있어서 뒷면은 보호하지 못합니다. 에르고미 아레스 메가를 부착한 상태에서 키보드 사용이 가능한지도 보여드릴게요. 아이패드 9세대 키보드는 포고핀이 하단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치와 상관없이 타이핑은 가능해 보입니다. 커버 키보드라서 부착해도 자석 거치대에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키보드 타이핑 할 때도 자석 거치대가 살짝 겹치긴 하는데요. 이렇게 거치했을 때 키보드 사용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이패드 에어도 직접 부착했을 때 키보드를 거치하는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살짝 위에가 뜨는 것 같은데요. 아이패드 에어는 포고핀이 뒷판에 있잖아요. 그래서 자석 거치대가 포고핀 접촉에 영향을 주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타이핑도 되네요. 다행히 키보드 사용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세로 모드로 부착하면 이런 디자인입니다. 책을 볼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터치를 해도 뒤로 넘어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스탠드형 거치대를 사용하게 되면 거치대가 거슬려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히든 거치대를 사용하면 태블릿만 보이고 거치대는 보이지 않습니다.
더 일체감 있어서 거슬리는 부분 없이 미적으로 완벽한 거치를 해줍니다. 세로 모드로 두고 아무 곳이나 무심한 듯 툭 놓아두어도 디자인적으로 봐도 멋집니다. 세로 모드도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부착하면 안정적으로 거치는 안 되니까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다음은 가로 모드입니다. 부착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무게 중심 때문에 세로 모드보다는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 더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독서 각도를 살짝 올렸을 때 모습입니다. 10인치 태블릿은 두 쪽 보기로 책을 보기 좋은 비율이죠. 거치대 두고 사용하게 되면 매번 손으로 터치하기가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닙니다. 이럴 때는 저번에 리뷰했던 미테르 리모컨을 사용하면 편합니다. 가로 모드는 주로 동영상 볼 때 사용하게 되는데요. 가로 거치는 대부분의 케이스가 지원하는 기능이잖아요. 에르고미 아레스 메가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반 정도만 부착하게 되면 최대 높이 floating 모드로 조정이 됩니다. 태블릿 케이스에서는 지원하기 어려운 기능이죠. 마치 일반 스탠드형 거치대를 가지고 다니는 느낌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드로잉 모드도 있는데요. 이렇게 세로 모드로 두고 PDF 문서에 필기를 한다거나 강연을 많이 하는 분들은 연단 올려놓고 각도 조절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 모드로 두고 사용하게 되면 필기나 그림을 그릴 때 목에 부담을 주지 않는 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에르고미 아레스 메가 제품의 장점은 별도로 스탠드형 거치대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세로 모드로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습니다. 태블릿 케이스는 대부분 가로 모드 거치만 지원하는데 세로 모드 거치가 된다는 건 장점이죠. 단점은 이 거치대를 사용하려면 꼭 에르고미 메탈 플레이트를 태블릿에 부착해줘야 되고 아이패드의 경우 애플 마크를 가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로 모드도 필요하고 애플 마크도 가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이런 케이스를 구입해도 됩니다. 이건 태블리스 슬라이드 핏 커버 케이스입니다. 일반적인 흔한 케이스처럼 보이잖아요. 가격도 저렴해 보이는 흔한 케이스처럼 느껴지실 것 같네요. 실제로 가격은 많이 비싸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인 케이스는 대부분 이렇게 가로 거치만 가능합니다. 태블리스 슬라이드 핏 커버 케이스는 커버에 홈이 있는데요. 커버가 분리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 말고도 하단에도 홈이 있습니다. 여기에 커버를 결합시키면 세로 모드로 거치가 가능하게 됩니다. 아이디어 괜찮죠? 태블릿에 뭔가를 부착하는 게 부담되는 분들은 이런 제품을 구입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에르고미 메탈 플레이트가 1mm 두께 정도라서 이걸 부착한 상태에서도 투명 케이스 사용 가능했습니다. 지금까지 에르고미 아레스 메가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세로 거치가 필요한 분들에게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